여러분, 단풍이입니다. 단풍이 맘마 시간입니다. 통 위에 올려서 밥 먹여보려 합니다. 콕콕 코에 찍어 냄새 맡게 합니다. 드디어 먹습니다. 날름날름 잘도 먹지요. 마뱀이 밥 먹는 모습 귀엽지 않나요? 배부를 땐 이렇게 고개를 돌린답니다. 짧은 다리로 점프하는 모습 귀엽지 않나요? 맘마를 먹었으니 교감도 해보겠습니다. 머리도 쓰담쓰담.
3, 2, 1.
짧은 다리로 도망가려다 잡혔습니다. 이제 하우스로 가야 합니다. 단풍이가 경로 이탈하였습니다. 여기서 뭐하니? 귀여운 도마뱀 꼬쌌어요. 귀여워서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찰칵.
드디어 집사 손에 도착한 단풍이. 들어가실게요. 저 발가락은 왜 저러고 있는 거죠? 도마뱀 단풍이 정말 귀엽죠? 여러분 안녕.